예, 안녕하세요. 차트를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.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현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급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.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오늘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강하게 좀 끌어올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일봉상으로는 큰 N자형을 줬어요. N자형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 치고 올라가면 요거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요거 이제 대칭의 목표치까지 줬기 때문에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이제 하나 생기는 거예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, 요 정도 되겠네요. 사만 삼천오백 원대. 근데 여기 처음으로 이탈된 저점이 요 구간이 하나 있어요. 사만 이천백오십 원 정도. 그러니까 요 구간을 넘어갈 때 거래량이 더 실려야 되겠죠. 그러면 얘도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맨 마지막 추선이 요렇게도 나오지만 일봉상으로 여기서도 이렇게도 나와요. 이렇게도. 그러면 요거 있고, 그러면 이 큰 N자형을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을 얼추 현재 상태에서 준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얘는 얼추 이제 준 거고 넘어간 거고, 그럼 이쪽 마지막 마디 갖고 목표치를 잡으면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이 나오고, 여기서 이제 두 마디 한 마디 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렇게 요 저점을 이탈하면 얘가 거래량이 동반돼서 강하게 가면 사만 칠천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여기 이쪽에 또 이탈된 저점이 있잖아요. 여기까지도 긍정적으로 봤을 땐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, 현재 구간서부터는 돌파한 고점이 있기 때문에 얘는 분할 매도 치는 게 맞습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제 팔월 삼십일일 날 읽어드리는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눌림목 구간은 주질 않고 그냥 올라갔어요. 그럼 얘는 목표치는 일단 없어진 거죠. 네, 없어졌고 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얘는 마지막 추세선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나와요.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지만 한 번 더 갈 수 있다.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고 봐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오늘의 저점, 오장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. 그러면 사만 오천 한 이백오십 원. 그 다음에 조금 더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 구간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더 크게 가게 된다면 사만 육천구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요 고점에다 얹으면 추세대예요. 요 걸리는 자리예요. 그럼 여기를 넘어가려면 거래량 엄청나게 실려야 되고, 그리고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얘 이렇게 끌어올릴게요. 여기 삼만 삼천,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. 이 자리가 이제 중요하겠죠. 그리고 얘가 여기 밀리게 되더라도 요 자리를 이탈해도 이십일선에서 양봉 떠갖고 여기를 넘어가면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. 그럼 목표치가 좀 바뀌겠죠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을 웬만하면 이탈 안 하는 게 낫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선 정도쯤에서 양봉이 뜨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해요. 근데 요 추세선 하단까지 기다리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. 그럼 얘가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요 삼만 오천삼백 원 구간이, 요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바뀌어요. 여기가 처음 돌파한 고점이니까 요 구간이 눌림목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중간 꼬다리 고점이 여기거든요. 그 다음에 요 구간까지 잡는 거예요. 그러면 삼만 사천오십 원, 삼만 사천오십 원, 그 다음에 삼만 삼천, 삼만 삼천이백 원, 삼만 사천이백 원인가요? 삼만 삼천이백 원 맞는데? 삼만 삼천이백 원. 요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 돼요. 그러면 요 구간이 눌림목이라고 가정을 한다면, 가정을 한다면 얘 백이십일 선 이탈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요 저점이나 요 저점을 손절 잡고 가야 돼요. 여기서 매수를 하면. 이게 마디의 저점이니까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